브론즈, 실버, 골드, 플래티넘 망나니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당신의 티어를 올려드릴 치킨맨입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크산테입니다. 크산테는 한때 그긴거라는 밈이 생길 정도로 사기였지만 연이은 너프로 체급이 많이 내려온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런 크산테의 고점을 뚫어줄 빌드를 가져왔습니다. 시작하시죠. 이번 상대는 나르입니다. 천상계 또는 대회 기준 크산테 카운터로 많이 나오는 상대죠. 하지만 나르는 롤에서 체력이 가장 낮고 숙련도 또한 굉장히 높아야 제대로 크산테를 카운터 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 무섭지 않습니다. 저런 원거리 챔프는 거리 조절이 생명이지만 크산테는 붙을 수 있는 스킬이 많고 상대가 한번 실수하면 머리끄댕이 잡고 바로 죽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맞지만 않으면서 라인전 해주면 됩니다. 크산테가 체급이 많이 낮아지면서 과학 챔프 인식이 많이 강해졌지만 숙련자가 잡는다면 나름 파멸적인 모습을 보이죠. 누군가 top에서 챔프를 추천해달라 하면 레넥톤, 아트록스, 크산테를 추천할 정도로 포텐이 있는 챔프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빌드는 갈라진 하늘 크산테입니다. 첫 코어로는 얼건, 루컨, 지크 등 상대에 따라 유동적으로 가주시고 두 코어로 갈라진 하늘을 올려서 캐리력을 올리는 빌드죠. 크산테는 궁을 쓰면 딜챔프로 변하기 때문에 궁 상태에서 갈라진 하늘의 치명타는 상대가 예상하기 힘들고 체력이 낮으면 낮을수록 피흡이 많이 되기 때문에 캐리력이 확 올라갑니다. 크산테 자체 회복량이 크게 체감되지는 않아서 갈라진 하늘에 끝없는 절망까지 가준다면 좀비 크산테가 완성되죠. 탱이면 탱, 딜이면 딜, 피흡이면 피흡, 그냥 단단한 아트록스급입니다. 노잼 라인전은 스킵하겠습니다. 메가나르가 빠지고 이를 한번 빼준다면 바로 킬각이죠. 아까 나르의 점멸을 빼뒀기 때문에 이런 킬각이 나옵니다. 미니나르 상태는 몸이 굉장히 약해서 한 번만 잘 물어준다면 주도권을 잡아줄 수 있죠. 라인을 박았기 때문에 다시 라인이 당겨지고 주도권을 잡은 상태에서 당겨진 라인이 형성된다면 상대는 파밍조차 버겁습니다. 집에 갔다 복귀한 나르. 나르가 안 좋은 라인에 어쩔 수 없이 집에 다녀왔습니다. 경험치 차이를 더 벌렸고 이젠 정상적인 라인전이 안되죠. 무난하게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생기기만 한다면 재앙이 될 수 있는 크산테인데 발판이 마련이 됐네요. 메가나르의 장점 중 하나는 씨씨가 두 개나 있다는 건데 크산테는 이를 씹을 수 있는 스킬이 있죠. 오히려 메가나르일 때 상대가 긴장을 풀어서 방심할 때가 많습니다.
확실히 이런 상태 보면 궁큐의 슬로우 사라진 건 많이 아쉽긴 하네요. 얼건이 나왔습니다. 궁큐 슬로우가 사라진 크산테에게 얼건은 필수 코어템이죠. 광휘의 검으로 딜이면 딜, 탱이면 탱, 슬로우면 슬로우, 전용템이 따로 없습니다. 얼건이 빠른 타이밍에 나온 크산테는 재앙 그 자체죠. 실수 한 번이면 무한 슬로우로 바로 도륙내버립니다. 메가나르는 체급이 엄청나기 때문에 보통 딜교를 안하는 편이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주도권이 빡이어서 메가나르도 소용없습니다. 라인 복귀하는 나르를 노려주겠습니다. 라인도 좋은 상태고 암살까지 해준다면 top 차이로 게임을 끝낼 수 있죠. 나르도 알고 크게 돌아왔지만 제가 나르여도 돌아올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한 발짝 더 깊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내가 상대라면 어떤 행동을 할지 생각하고 그에 맞춰 플레이한다면 롤 도사가 될 수 있죠. 더 이상 라인에 서 있을 수 없는 나르입니다. 보통 top 원거리를 상대하면서 주도권을 잡으면 나오는 양상이죠. 나르는 그나마 양반인 편이지만 다른 top 원거리들에겐 무조건 버티면서 상대를 꺾을 한 방을 노려줘야 합니다. 혼자 잘해서 킬각을 보던지 정글을 부르던지 둘 중 하나는 꼭 해줘야 게임이 끝날 때까지 고통을 받지 않을 수가 있죠. 곧 메가나르가 꺼지기 때문에 상대는 이미 시한부입니다. 라인을 버리고 가자니 자존심이 용납을 안하죠. 만약 나르가 저였다면 타워를 버리고 집에 갔을 겁니다. 자존심이 승리를 챙겨주진 않기 때문에 버스라도 타려면 손해를 보더라도 자존심을 버릴 수 있어야 하죠. 저 나르처럼 버티면 부러지는 입장에서 자존심 계속 부린다면 그냥 상대 top은 재앙되고 지는 겁니다. 갈라진 하늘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당연히 사이드 주도권은 크산테한테 있고 애초에 크산테는 사이드가 강한 탱커이기 때문에 주도권을 넘긴 상대 혼자서 막기가 벅차죠. 크산테의 운영은 간단합니다. 상대를 일 대일로 이길 수 있다면 사이드를 계속해서 흔들어주면 되고, 상대를 일 대일로 이길 수가 없는 상태라면 본대에 합류해서 난장판을 피워주면 됩니다. 사실 사이드 주도권이 있다는 건 어느정도 게임의 승기가 있다는 건데 본대 쪽 사 대사가 완전 구도가 망가져서 지는 상황이라면 합류해서 개판을 쳐줘야 합니다. 크산테는 이게 장점이죠. 잘 컸다면 선택지가 많습니다. 사이드, 한타 둘 다 성능이 준수하기 때문에 라인전에서 잘 성장할 수만 있다면 운영에서는 난이도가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사이드를 계속 돌아주다가 텔포로 합류해줬습니다. 이 정도 잘 큰 크산테라면 아무것도 무섭지 않죠.
크산테로 한타를 할 때 바로 스킬을 다 퍼붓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큐더블유이는 괜찮지만 궁극기는 피가 어느정도 까였을 때 쓰는 게 좋죠. 풀피에서 궁을 바로 쓴다면 혼자 자멸하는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대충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에 사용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 예외 상황이 하나 있는데 상대 원딜 또는 미드, 딜러를 납치할 수 있다면 바로 써주는 게 좋아요. 아무리 잘 큰 상대여도 일 대일로 크산테한테 덤비면 이렇게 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골이 있는 그부였지만 맥도 제대로 못 주고 죽어버리는 모습입니다. 중간에 스킬 실수가 있었지만 그런 건 크게 작용하지도 않죠. 그냥 깡체급으로 밀어버리는 수준입니다. 사이드에서의 크산테는 단단묵직 그 자체죠. bottom에서 사이드를 밀다가 top에 합류를 해줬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크산테의 레전드 플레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숙련도만 있다면 예전 크산테가 욕먹던 시절만큼 포텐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딜도 되고 탱도 되고 피업도 되는 딜크산테 한입 어떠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